역시 하나가 보입니다. 서반인데요. 색감이 굉장히 이쁘네요. 예, 유령 아니에요. 녹이 있죠. 이렇게. 오, 굉장히, 오, 너무 좋은데. 음, 너무 좋아요. 와. 자, 예, 오, 어, 기부에서부터 쭉 올라왔네요. 야, 이쁘다. 이쁩니다. 정말 이뻐요. 얘는 뭐, 아, 세 살짜리 애들을 찾으라기도 찾겠네. 이건 너무 이뻐. 화려하고. 예. 와, 생강촉 맞습니다. 이렇게. 음, 네, 좋습니다. 역시. 아이고. 아, 얘는 어, 입변인데, 예, 뭐 가져가 보고 싶은 마음은 없네요. 예, 좋아요. 이렇게. 예. 안녕하세요. 바약사입니다. 십이월 오일 어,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자생지를 좀 다녀왔어요. 음, 요렇게, 에, 지금 총 다섯 세트 준비를 했고요. 경매 역시 과감하게 만원 출발 경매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경매 마감 시간은 당일 음, 오일 어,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으로 하겠습니다. 택배비 어, 총 구매가 삼만 원 이하는 택배비 오천 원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자, 일 번부터 순서대로 어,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세척 전이고요. 전부 다 예, 세척 전이고, 제가 어, 내일은 세척해서 깔끔하게 소독, 그 다음에 철사 작업까지 예, 완벽하게 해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보시고 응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, 극황 서반입니다. 극황. 네. 오, 색감이 그대로예요. 예, 아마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네. 자, 이파리 새 입장이고요. 예, 기부에서부터 쭉 올라오는 그, 그 극황이 굉장히 이쁘네요. 어, 제가 예전 같으면 만원 출발이 경매 영상이 아니고요. 그냥 직구가로, 아, 직구가 아니고 정가로 해서 판매가 안 되면 제가 분해 올리곤 했었는데, 자, 지금 계속해서 어, 이제 이렇게 만원 출발을 하기 때문에 얘도 역시 일 번 어, 만원 출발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옆폭을 보니까 영 점 칠까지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사이즈는 좀 길어요. 얘가 만약에 어, 생강 아주 유모일 때 에, 발견이 됐다면 대단했을 거예요 아마. 근데 자, 이십 센티미터, 예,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자, 뿌리 대단히 훌륭합니다. 음, 야, 잘 보시고, 네, 이렇게, 네. 자, 그 보시고 뭐 유령이다, 유령 절대 아닙니다. 이렇게 녹이 있죠, 위에. 이런 종자들은 매우 우수한 종자로 아마 발전이 될 걸로 보입니다. 자, 이게 이제 끝으로 갈수록 이제 녹이 차야만이 되지, 안 그러면 타게 되거든요. 얘는 이제 자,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, 굉장히 우수한 종자로 보여지네요. 예, 일 번 이렇게 서반, 음, 네, 말씀드렸고요. 자, 이 번은 도촉입니다. 입변이고요. 뭐 단엽성 입변이네요. 여기 보시면 어, 지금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얘는 네. 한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팔 센티미터. 자, 네 입장에 자, 육질 이렇게 입금 마무리. 와, 그렇죠. 네. 뭐 이 정도면 뭐 아주 훌륭합니다. 그렇죠? 네, 훌륭해요. 예, 대단합니다. 이 정도면. 자, 음, 네. 그 다음에 얘는 뒤촉이 그 생강촉 뿌리 살짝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생강근은 있는데 이제 그 태촉이 하나 됐어요, 이게. 그래서 이 대에 올라온 상황이네요. 예, 있죠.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볼까요? 역시 생강근이 있고, 얘는 약간 도장이 된 상태지만 이제 이렇게 중배가 부르고요. 어, 자, 이렇게 입엽성으로, 예. 네, 빳빳하게 잘 서 있어요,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특별히 뭐 길게 설명을 안 할 겁니다. 예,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뭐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어, 생강촉부터 어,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어, 입변, 예, 한번 어, 응찰해 보시면 어, 좋을 것 같네요. 자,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이쪽에 굉장히 기부가 맑아요. 요즘 시기에 이 정도 맑은 거는 잘 보기 힘듭니다. 이제 봄에 이제 성장반이라 해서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시기에는 어, 조금 애곡이 좀 있네요. 자, 애곡을 좀 없애볼까요? 음? 애곡이, 자, 애곡, 음, 자, 네, 애곡이 좀 있어요. 어쨌든. 근데 기부 서반으로 보여집니다. 자, 뿌리 뭐 이렇게 튼실하고 좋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음, 입변, 네, 이렇게, 예, 성깔 있게 생겼죠. 여기, 네, 이렇게 어, 그 잘 오가져 있고 중배가 아, 음, 예, 예, 배골이 깊다. 아, 똑같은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, 예, 뒤에도 역시 이런 스타일, 예, 이렇게, 예, 역시 성깔 있게 생겼네요. 예.
육질도 보시면 이렇게, 자, 이렇습니다. 두 촉이고요. 자, 사 번은 음, 이렇게 한 무덩이인데요. 한 무더기 거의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똑같죠. 스타일이 보시면. 네. 여기가 완전 이제 잎끝 마무리가 굉장히 이뻐요. 마무리, 예, 오가져 있으면서 환엽변. 자, 이런 상태입니다. 이렇게. 예. 여기도 좀 볼까요? 이런. 예. 전체 입장이 다 그래요. 그 다음에 오, 여기, 여기 뒤에도 마찬가지. 얘는 새 입장에 이런 상태. 예, 똑같죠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, 예, 자, 사 번, 예, 세촉 사 번입니다. 예, 이쁩니다. 그냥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? 사이즈는 어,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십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오 번은 세촉인데요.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이제 얘는 어, 자, 뿌리가 이렇고 반성이 살짝 살짝 보이면서 새 입장에, 예, 자, 그렇습니다. 입변 역시 입변이고요. 이렇게 뭐 한번, 예, 분에 올려서 배양해 볼 만한 춘란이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역시 볼까요? 두 번째 뿌리가 이렇고요. 뿌리가 조금 약하긴 하네요. 자, 이거 제가 좀 팔려고 그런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요. 자, 요런 탄화된 것보다 요거 살리는데 더 아마 쉬울 겁니다. 탄화된 거 굉장히 어려워요. 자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자, 이렇게, 에, 잘 녹아져 있으면서, 자, 이쁘죠. 이 정도. 예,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도 역시, 에, 요 스타일이 굉장히, 예, 요런 스타일, 음, 좋습니다. 입변. 이렇게 오 번까지 오늘 준비를 해 봤습니다. 오랜만에 산채품 이렇게 올려보니까, 아, 또 많은 경매 저, 참여해 주시고요. 어, 저는 또, 음, 네. 어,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